아, 예, 며칠 전에 개봉한 수상한 이웃 여러분하고 함께 즐기려고 예, 제가 잠깐 이야기 드릴게요.
네, 예.
일단 재밌어요. 감동도 있고.
음.
예, 제목 보면 수상한 이웃, 수상한 그녀 생각나잖아요. 일단 수상하면 재밌는 거예요.
아, 그러네.
예. <laughs> 근데 이게 그 찌질남에 대한 이야기라고 포스터는 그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시간 죽이기로 보려고 했는데 아, 너무 좋아요.
예, 예. 어, 영화가?
어, 어, 이유가 뭐냐면 짜임새도 좋고, 근데 저 이게 영화 장르를 갖다 코믹 느와르라고 하는 장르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음, 음, 음,
이건 코믹 느와르다.
음, 음,
처음에는 어둡게 시작해요. 어떤 여자가 잡혀 이제 납치당해서 뭐 연쇄살인이 당하겠죠.
음, 음,
그걸로 시작해요. 어. 근데 이 여자가 어, 하는 얘기가 이제 뭐 직장 내 힘겨움에 대해서 여자로서 겪는, 신입사원으로서 겪는 뭐 이런 얘기 하다가 잡혀가는 장면으로 시작하는데 어둡죠.
음,
무서워요.
음,
바로 이제 노숙자가 나오고 그리고 어, 소외받는 계층 중에 다문화의 워킹맘의 딸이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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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여기는 이제 이웃들이 사실은 다 주인공인데 이 노숙자와 이 워킹맘, 다문화 가정 워킹맘의 예, 딸이 이제 주로 뭐 대화를, 이야기를 이끌어가긴 하는데, 예, 아, 이거 막 그 명대사 대잔치?
음, 음, 이끌어가는구나. 음, 음,
예. 처음부터 그냥 명대사 대잔치로 시작해요, 일단.
예, 예.
예, 예를 들면은 노숙자가 이 아이한테 너는 내가 무섭지 않니? 사람들이 꺼려하니까.
음, 음,
아, 사람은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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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된다고 했어요. 이제 엄마의 이야기, 현명한 엄마의 예, 이야기로 시작을 하는데, 아, 좋아요.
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어, 일상에서 겪는 이웃들의 다툼들, 뭐 소음이라든지 고양이 먹이 주는 거라든지 막 이런데, 예를 들면 고양이 먹이 주는 걸로 어, 이제 그 반장하고 다투는데
네. 음, 음, 음,
이 고양이가 팍 튀어나와가지고는 자동차 운전하는데 위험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빨리 고양이가 없게 해주세요. 이것도 하나의 배치예요. 그 치밀한 배치가 있어요, 이 영화는.
음. 영화 감독이 어, 치밀한 배치를 했구만.
예, 예, 예. 자동차, 자동차 고양이 튀어나와? 그러면 운전을 조심해야지. 왜 고양이한테 뭐라고 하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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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로드킬을 연상시키지만 이건 나중에 벌어질 어떤 사건을 어, 미리 얘기해 놓는 거예요.
음, 음, 음.
왜냐면 아파트 단지에서, 예, 아파트 단지에서 운전을 조심해야지 당연히.
복선이네, 그럼 복선. 음, 음, 그죠.
예.
어,
근데 고양이를 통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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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양이 먹이 주는 다툼을 통해서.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수다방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공원 벤치인데 여럿이 모여가지고 수다를 떨어요.
음,
근데 그 수다의 내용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음.
동네 돌아가는 이야기. 누가 이 어떤 잘생긴 남자가 이사 왔다더라.
그러겠죠. 아,
뭐 노숙자가 뭐 저기에서 나타난 지 얼마 됐다더라.
아,
누가 뭐 그 누가 사라졌다더라.
아,
또 뭐 누구 누가 뭐 이렇게 됐다더라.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한 세 번 정도 나오는데 이 이웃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아, 아, 예,
거기서 풀어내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등장을 하죠. 이제 연애 문제 고민하고 있는 젊은 남녀, 학교 폭력으로 시달리는 어떤 아이, 그다음에 명퇴 당해가지고는 이제 좀 그 가족한테 말도 못하고 막 하는 이야기, 그리고 또 며느리부터 구박받는 노인네, 막,
어, 어, 어. 뭐, <laughs> 지금 요즘 문제를 다 다뤘네요.
예, 다 다뤘어요. 다문화 뭐, 뭐, 샤샤샤 이게 정말 다, 다 다뤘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 사는 곳에는 그런 일들이 다 일어난다는 거죠.
음. 네, 우리 사는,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잖아요.
아, 이런, 이들의 이야기. 음,
근데 이것이 막 정말 그 카오스적으로 혼돈 상태로 그 메인 부분을 꽉 차지해요.
음,
엄청 혼란스럽죠. 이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네. 어, 어, 어.
이 근데 문장들도 정말 수려해요. 화려해.
예, 예.
예. 그리고 뭐 경비원 아저씨 또 뭐 누구 뭐 고민하는 누구 막 많이 나와요.
음, 네,
근데 이게 결반부 가면 다 해소가 돼요.
네. 음,
근데 정말 해소가 해소가 어떻게 되냐?
네.
중요한 건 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거리들이 약간의 주변 사람의 도움과 스스로의 구십팔 퍼센트의 힘으로 다 학교 폭력도 해결되고 다 해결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은서라고 하는 여자 꼬마 주인공의 또 명대사가 계속 나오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중요한 게 있어요.
음, 예. 음, 예, 예. 예, 예. 예,
미움에 대한 얘기인데 미워하려면 자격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요.
예.
미워할 자격.
어, 미워할 자격.
그걸 이제 이 꼬마가 그 노숙자한테 풀어주는 거예요.
예, 예.
미워할 자격이란 뭐냐?
네.
그 사람이 나를 왜 미워하는지에 대해서 그 진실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나는 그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된다.
예.
예?
어, 어. 이게 상대방이 자기를 왜 미워하는지 이유를 알지 못하면 내가 미워할 자격이 없다고?
예. 음, 음. 어, 내 미움, 내가, 내가 미움을 받고 있어.
어,
그럼 내 미움의 예, 원인이 뭔지.
예, 예. 예, 예.
그러면 내가 미워할 대상으로서의 원인을 제공했다면 내가 반성하고 고치면 되잖아요.
아,
근데 그걸 모르고 나서 쟤가 나 미워한다고 돼, 쟤 미워하면 안 돼. 뭐 이런 이야기라든지.
음, 음,
그리고 이제 야가 이제 외, 외톨이로 따돌림 당하면서도 따돌림 당하는 걸 알면서도 아이들한테 접근해서 같이 놀자고 해요.
음,
근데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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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숙자가 물어보죠. 너 왜 알면서도 그러니? 너 무시해버려.
음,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예, 예.
그런 것, 그딴 것들은 무시해버려. 근데 무시하면 안 된다.
음,
이야기가 얘기가 중요한 거예요.
음,
쟤들이 날 따돌린다고 해서 무시하면 안 된다. 왜냐?
음,
무시해버리면 변하는 건 없다. 사람이 변하려면 내가 노력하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끊임없이 그렇게 해가지고는 사람이 이렇게 좋게 좋은 관계를 맺고 이런 변화를 가져와야지, 내가 무시해버리면 난 무시할 자격도 없거니와 그러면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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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건 또 나하고도 연, 연관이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음,
노, 노숙자에게 이 어린애가 노숙한 말투로 얘기를 해요.
어,
<laughs> 노인네 같은 말투잖아요.
음, 그러네요.
예. 근데 이제 또 중요한 문제, 중요하게 이 영화에서 되게 감동을 얻었던 이유는, 제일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일상적으로 문제를 조그만 조그만 문제들을 안고 사는 사람들이 어우러진다는 거죠.
어, 음, 음,
어우러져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에 보면 수백 가구가 뭐 수천 가구 살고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거기에서 고민 하나 없이 후회 한 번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없을 거라는 거죠. 그런 대사도 나와요.
네, 그러, 그러겠죠.
예. 누구나 후회와 그 뭐 그 미안함과 뭐 그, 그런 거, 어, 어, 분노까지도 있을 테고, 그런 것들이 누구나 다 가지고 있을 텐데 그것을 어떻게 녹아내냐.
분노와 고통과 뭐, 예, 예,
이 영화에서는 마, 결말부에 고마움과, 예, 고마움, 미안함이 아니라 고마움, 그리고 사랑, 예, 그리고 행동, 예, 예, 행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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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랑이죠, 끝에는. 행동, 아, 실천, 음, 음,
망설이는 게 아니에요. 내, 내가 차한테 한다고 해서 내가 망설이고 다가서지 않는다, 이게 아니라 다가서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음. 계속, 계속, 상처받으면서도 계속, 어,
예. 아, 그렇죠. 근데 이게 상처가 계속 막, 근데 이게 이웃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가능한데 상처를 계속 주는 사람은 이웃이 아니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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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웃이라고 하는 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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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웃이라고 하는 것은 실수로 요만한 상처를 줄 수 있수는 있지만 이 상처들을 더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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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주는 건 이건 이웃이라고 보면 안 돼요.
음,
이 수상한 이웃이라고 하는 영화의 가장 핵심은 뭐냐? 나하고 좀 달라요.
음,
예. 노처년데 오십 대가 다 됐는데 뭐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결혼도 안 했어.
음,
근데 나는 아가씨처럼 행동할 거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도 나, 다양하게 나오는데 어쨌든 나하고 좀 달라요.
네, 예, 예,
노숙자도 다르고 명퇴자도 다르고 자기 문제를 해결해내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다 달라요.
네,
다르지만 다름을 그냥 받아들이고 서로 조금씩 이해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음,
예, 이게 가장 큰 감동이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화를 따뜻한 가족 영화니까 주말에 애들이랑 같이 봐도 좋아요.
예, 음. 아, 십이 세 이상인가요?
다 봐도 돼요. 다 봐도 돼요.
다 봐, 전체 관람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가족들이랑 같이 보면 좋은 영화로 추천드립니다. 마- 여- 상영관에서 내리기 전에 얼른 가서 보세요.
아, 어.
참 명작이에요.
음, 수상한 이웃은 누군가요, 그러면 거기에서? 다?
다 수상해요.
다 수상한 <laughs> 이웃이에요?
<laughs> 그, 예, 그 험한 과거를 가지고 있는, 후회되는 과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 수상하다고 보면 돼요.
예, 예, 예.
예, 근데 뭐 제목을 수상한 길수라고 해도 괜찮아요.
아, 아,
길수는 더 수상해 보이잖아요.
예, 예.
안녕.